미국이 팬데믹에 대응해 시행해온 이지 머니, 즉 돈풀기에서 마침내 돈줄 죄기로 전환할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돈줄 죄기로 전환해 올 연말에는 채권 매입 규모를 축소하기 시작할 수도 있을 것으로 시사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캔사스 연준은행이 주관한 화상 심포지엄에서 중앙은행은 올 연말 이전에 돈풀기 정책의 일부를 철회할 수 있을 것이라며 보다 구체적으로 올 연말에 채권 매입 축소를 시작하겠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은 두 가지 돈풀기 정책 가운데 채권 매입 규모를 축소하되 제로금리는 상당 기간 유지하게 될 것임을 내비쳤습니다. 이에 따라 연준은 델타 변이의 기승으로 코로나 사태가 더욱 악화돼 경제활동까지 냉각시키면서 고용마저 얼어붙게 하지 않는 한 올 연말에는 한 달에 1,200억 달러 규모인 채권 매입을 일정 기간을 두고 축소해 수개월 후에는 중지하는 정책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경제 분석가들은 연준이 9월 말과 11월 초 등 두 차례 정례회의가 끝난 후인 11월 후반이나 12월 중순 올해 마지막 회의부터 채권 매입 축소를 시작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연준은 지난해 6월부터 매달 1,200억 달러어치씩 재무부 국채와 주택담보증권을 사들이는 채권 매입으로 그만큼 시중에 돈을 풀어 돈맥경화를 막아왔습니다. 연준은 그러나 팬데믹이 시작된 지난해 3월부터 취해온 제로금리는 채권 매입 축소보다 늦게 손댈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현재까지는 제로금리를 끝내고 금리 인상으로 돌아서는 시기를 2023년으로 잡고 있는데 물가 급등과 완전 고용이 동시에 이루어지지 않는 한 내년으로 대폭 앞당기지는 않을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연준은 현재 5.4%인 미국 실업률이 팬데믹 직전에 3.5%로 회복될 것으로 기대되는 2023년 하반기에나 기준금리를 0.25포인트씩 두 번 0.5%포인트 올릴 수 있음을 시사해놓고 있습니다. 연준이 고용과 함께 주시하고 있는 미국의 물가 인상률을 보면 소비자 물가가 7월에 0.4% 올라 6월에 0.5% 인상보다는 소폭 둔화될 것으로 나타나 일시적인 물가 인상이라는 진단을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면택입니다.